아니, 단도직입적으로 사장님 어때요?
여보세요? 소개팅? 아이씨, 됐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요즘에 내가 좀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생겼어. 아, 우리 가게에 자주 오시는 분인데 이맘때쯤에 이제 또 이렇게 자주 오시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내가 케이크에다가 반지를 이렇게 좀 적어놨거든. 고백을 한번 해볼라. 아씨, 모르겠어, 나도. 아, 알았어. 하여튼 해보고 이따 내가 다시 전화할게. 어떻게 되는지. 알았어. 어. 아, 예. 어서 오세요. 예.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앉아 계시면은 제가 갖다 드릴게요.
네.
아, 많이 춥죠?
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앉아 계시면 갖다 드릴게요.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주문하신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그리고 저 이거 그 서비스거든요.
아,
네, 이거 예, 드시면은 또 금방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기 사장님,
예?
저도 지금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데.
예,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저는 서비스 안 주세요?
예? 예?
서비스요. 케이크를 좋아해가지고
어.
저도 똑같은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데.
아, 그게 아, 자주 오시거든요.
네. 아, 자주.
예, 자주 오셔서 오늘 제가 그동안 서비스를 못 드려가지고
저희 실례지만 죄송한데 여기 몇 번 오세요?
한 네 번?
많이 오시.
예, 자주 오시죠? 예, 네.
네, 자주.
손님은 얼마나?
저는 2번밖에 안 오는데. 근데 죄송한데 일주일에 4번 오시는 거예요?
아니, 저 한 달에.
한 달. 사장님, 저는 일주일에 2번 오는데. 그럼 저는 한 달에 8번 오는데 제가 더 많이 오는데요, 사장님?
예?
저 케이크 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오늘은 그 여성분들.
예. 여성한테만.
예.
저희 죄송한데 혹시 케이크 받으셨어요?
아니요.
혹시 남자분들이세요?
이 여잔데요?
여자 맞으시죠?
<laughs> 네.
근데 왜 이쪽 분한테만 서비스로 케이크 드리고 왜 이쪽 분들한테 서비스로 케이크 안 드려요?
어.
아니, 사장님 마음 알겠어요. 이쪽 분이 예쁘셔가지고 이쪽 분한테만 케이크 주시는 거 알겠는데 그럼 이쪽 분이 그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네? 마음 아파하시겠죠? 저 같아도 저분한테 서비스로 케이크 드릴 것 같아요. 하지만 사장님은 달라야죠. 이분들이 얼마나 케이크 드시고 싶으시겠어요? 드시고 싶죠?
아, 아니요. 저희 괜찮아요.
봐봐요. 케이크 드시고 싶으시대잖아요.
괜찮대잖아요.
네?
괜찮대잖아요.
지금 쑥스러워서 소심해서 그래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O형.
봐봐요. 소심한 O형이잖아요.
A형이겠죠. 본인은 혈액형 뭐예요?
저 A형이요.
왜 근데 이렇게 안 소심하시지?
솔직히 이런 거 보면은 좀 못 참아서 그래요. 제가 인권 변호사거든요.
예?
인권 변호사요.
벼농사 짓게 생겼는데 그냥. 벼농사 짓게 생겼는데 그냥.
네?
벼농사.
변호사라뇨.
동영상 저희 이거 저희 켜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들고 우리 저희 촛불 집회
예?
케이크 안 주시니까.
아, 그런 거 선동하지 마세요.
네?
아, 그러니까 자주 오시고 여성분이시고 그리고 저기 아메리카노 안 드시잖아요, 그죠?
네.
제가 아메리카노 드시는 분한테,
저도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성분들
그러니까 저 주셔야 되는데.
왜요?
저 여잔데요.
예?
저 여잔데요.
그러니까 웃으시잖아요, 다. 누가 봐도 남자인데 왜 자꾸 이상한,
그러니까 사장님도 제가 남자로 보이시는 거예요?
다 남자로 보고 있어요.
지금 다 편견에 휩싸여 있는 거예요.
편견이요?
편견이에요.
무슨 편견이요?
저 집에서 외동딸이거든요.
뭐요? 외동딸이요?
외동딸이요.
저기요, 제가 아까 봤어요. 예?
뭘요?
화장실에서 아까 서서 볼일 보는 거 다 봤어요, 제가.
네. 아, 제가 서서 있는 거 보셨어요?
다 봤어요.
아, 사장님 아까 전에 제가 혹시 이렇게 있었나요?
예.
사장님, 그럼 이거 편견인데요?
그게 왜 편견이에요?
아, 저 이거 핸드폰 이렇게 만지고 있었거든요? 네? 저 이렇게 핸드폰 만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 화장실에서 여잔데
네. 네. 이거 다 편견이에요, 사장님.
제가 그러니까 아메리카노를 그러니까 공짜로 드릴게요.
네. 공짜로요?
예.
그럼 사장님, 제가 아메리카노는 돈 주고 사 먹을게요.
예. 예?
그럼 케이크를 공짜로 주세요. 저 그럼 이거 인스타에 올릴 거예요.
예?
찍어서. 인스타 이거, 인스타.
아, 인스타에 올린다고요?
저 팔로워 한 명이에요.
팔로우 한 명이야?
네. 저 영향력 있어요.
팔로우 한 명이야?
저 여기 순식간에 망하게 할 수 있어요.
여성분 아메리카노 드시고 저 이름이 혹시 여성분인데 지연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에 한해서 케이크를 서비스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됐죠 이제? 아, 어렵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지연아.
봤죠?
예?
이분 못 들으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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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연아.
누구예요 그 전화? 지연이?
저 임지연이에요.
저기 알겠어요.
네. 근데?
제가 쿠폰을 찍어드릴게요.
쿠폰이요?
네, 쿠폰을. 그거 봐봐요. 저 케이크 뭐라고, 케이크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못 드리는 거예요. 저도 얼마나 주고 싶겠어요 지금. 이거 쿠폰 원래 한 잔에 하나잖아요. 그냥 3개 찍어드릴게요. 3개.
저기요?
그리고 다음에 케이크 오시면 드릴게요. 됐죠? 그럼 이제 인스타 팔로우 한 명짜리 안 올릴 거죠?
예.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쿠폰 찍어드릴게요. 이름이 뭐예요? 쿠폰 찾아야 되니까.
아, 그러면 저 임준빈이요.
예?
임준.
임준빈은 누구예요?
저희 형이요.
형이요?
아니, 저 오빠요. 오빠.
오빠? 외동딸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오빠가 아니라 아빠. 오빠 같은 아빠라, 오빠 같은 아빠라 제가 그렇게 부르고 있고.
오빠 같은 아빠요?
그래서 그렇게 부르고 있거든요.
아니요, 잠깐만. 케이크 말고 그냥 빵 드리면 안 돼요? 빵? 크로와상. 그 진상 크로와상. 진상이 잘 먹는 크로와상.
그러니까 왜 저쪽 여성분한테만, 왜 제 이상형한테만 케이크 드리고, 진짜 저희 태극기 들고 광화문에 갑시다.
예? 광화문은 그 선동하지 마시라.
네?
그러면은 공평한 거 좋아하시죠? 인건비 변호사 씨.
변호사라고요.
예, 예, 변호사. 제가 공평하게 문제를 좀 낼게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문제 내서 틀리면은 안 먹는 걸로. 문제 낼게요.
네.
예, 저 문제. 2 곱하기 3은 6. 맞히셨어요. 문제 낼게요.
네. 네.
34,262 곱하기 248.
뭐라고요?
됐죠?
예?
됐죠?
뭐가요?
됐잖아요.
뭐가요?
됐잖아요. 문제 틀렸잖아요, 지금.
저는 왜 3만 뭐 그거
아니, 잠깐만. 제가 무슨 문제 냈죠?
구구단이요.
그쪽 무슨 문제 냈어요?
구구단이요.
됐죠?
이거를 이해 인정을 못 하겠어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오케이. 같은 문제 낼게요. 같은 문제.
네.
예, 같은 문제. 석기시대 알아요?
석기시대 알죠?
석기시대.
네.
석기시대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석기시대가 석기시대지 언제예요?
석기시대가 뭐죠? 초콜릿. 봐봐요.
뭐요?
맞은 거잖아요.
아, 초콜릿.
봐봐, 여기 봐봐요. 나 딱 알잖아요.
아, 초콜릿.
석기시대는 뭐죠? 초콜릿. 오케이. 그러면은 여자에 대해 관한 문제 낼게요.
네.
단발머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연예인.
문희준?
예? 문희준이요?
문희
단발머리 하면 연예인 누구요?
고준희.
고준희 아니죠.
단발머리 대명사 고준희 맞잖아요.
단발머리 하면 어떤 연예인 생각나요? 조용필. 봐봐요, 조용필.
단발머리가 조용필이라고요?
단발머리 누가 불렀어요?
조용필이요.
예, 조용필. 됐죠, 이제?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씨.
여기 화장실
아, 화장실이요?
아,
화장실 여기 오른쪽에 여기 키 가지고 가시면 돼요.
아,
나가서
네네네. 저요.
아니, 왜 안 주세요?
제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분 저희 손님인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케이크에다가 반지를 숨겨놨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지금 자꾸 지금 방해를 하시는, 고백할 거예요 오늘.
아, 그럼 제가 눈치가 없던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도와주세요 좀. 네?
아, 예, 알겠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아, 진짜 몰랐어요, 사장님.
정말로.
네, 같은 남자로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네?
같은 남자로서.
네, 도와드릴게요.
예, 네.
여기 있어요.
아, 예, 예.
사장님, 저는 케이크 괜찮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케이크 맛있게 드세요. 제가 좀 무례했죠?
아, 먹어도 돼요?
아, 예.
네네, 드셔, 네.
아, 이제 좀 이게, 아, 마음 먹고, 예, 편하게.
저기, 죄송한데, 천천히, 아, 저희, 한 번에 다 드시면 저희, 죄송한,
왜, 뭐?
반지 삼키신 것 같은데.
네?
반지 삼키신 것 같은데. 중간까지 드셨는데 반지가 없는데. 저희 죄송한데요. 화장실 다녀오셔야 될 것 같은데.
갔다 안
이게 원래 다 드시면 안 되고 거기에
아, 그렇죠. 왜 얘기해?
그거를 드신 걸 좀 출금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출금을 아니 입금을 하셨어.
ATM기예요?
아니 그냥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저희 죄송한데 사장님께서 그분 마음에 들어 하신대요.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반지를 넣어놨는데 그쪽이 지금 반지를 삼키신 것 같아가지고 지금 화장실 가셔가지고 저거 배출하셔서 그걸 물에 씻어 오시면은 사장님이 여기에다가 껴주신대요. 껴주시면은
그렇죠.
아니 단도직입적으로 사장님 어때요? 어떠세요, 사장님?
예?
어떠세요? 당황스럽죠? 당황, 예. 근데 조금 제가 보기에는 로맨틱 가이고 저 정도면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당황스럽네요.
남자가 봤을 때.
아, 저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남자친구분 있으신가 봐요.
아니요, 제가 남자 좋아할 거라는 편견 버려주세요.
어?
<laughs> 남자를
예? 그걸 왜 얘기를 차라리 모르고 그냥.
그럼 다 끝났는데 어떻게 해?
네?
다 끝났는데 어떻게 해?
다 끝났다는 편견은 버리세요.
좋아하시는 분 가셨잖아요.
제가 한 여자만 좋아할 거라는 편견을 버리세요. 새로운 시작이 있잖아요.
어디요? 아, 여기요?
예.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그렇게 사랑이 빨리 움직인다고요?
예?
그 케이크는 왜?
저희가 케이크 서비스로 여성분들한테.
아, 새로운 사랑이 이쪽이에요?
예?
사장님?
남자친구 없으시다고?
아, 그래?